먼저 인사하기입니다. 자, 인사하기. 일반적인 인사 우리 1강에서 나왔었잖아요. 자, 안녕하세요가 뭐였죠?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자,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라고 할 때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네, 당신이 안녕하세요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сайн 우리 나왔어요. 자, 이거는 뭐였죠? 좋다, 잘했다, 네, 다 되는 거죠. 그러면 сайн, та. 자, 여기서 타가 당신이잖아요. 우리가 인칭 대명사를 배웠습니다. Та сайн байна уу, та сайн байна уу. 자, 다시 같이 할까요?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자, 그랬더니 네, сайн, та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та сайн байна уу. 네, 당신은 안녕하세요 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친하거나 친한 사람한테 어떻게 한다고요? 안녕이 сайн уу, 그냥 сайн уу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대답할 때 어떻게 해요? 나는 잘했다. 나는 안녕 라고 하겠죠? 그러면 엉이 뭐죠? Сайн, сайн 똑같이 сайн 여기서도 나왔었잖아요. Сайн, 너는 안녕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Чи сайн уу, чи сайн уу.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чи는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 엉, 안녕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Сайн, сайн уу, сайн, сайн уу. 엉, 안녕이 되겠죠? 자, 이렇게 기본 인사가 이렇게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그러면 대답할 때 어떻게 해요? Сайн, та, сайн байна уу. 자, 그리고 친한 사람들끼리 어떻게 안녕라고 할 때 сайн уу, сайн уу. 자, 대답할 때 어떻게 сайн, чи, сайн уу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을 보시면 이름을 직접 부를 때 우리 1강에서 나왔었잖아요. 사람을 부를 때 뭐 지수야, 뭐 헤르나처럼 사람 이름에다가 아, 어, 우, 에 이렇게 장모음을 붙이면 호칭을 부를 수도 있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바이라, 바이르라는 사람 이름이에요. 자, 여기서 같이 보시면 바이리 사람 이름이에요. 그러면 바이라, 바이라. 자, 여기서 뭐죠? 아가 들어갔으니까 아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라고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라 안녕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이라 сайн байна уу, 바이라 сайн байна уу. 자, 그러면 이와 똑같이도 뭐 한국도 누구누구 씨, 님, 선생님, 뭐 지수 씨 이렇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몽골도 시가 있어요.
자, 이것은 몽골어로 꽈, 꽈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시를 같이 볼까요? 여기서도 사람 이름 나왔어요. 자, 여기서 땀브. 자, 땀비 사람 이름이에요. 땀브 꽈, 땀브 꽈. 그러면 땀브시가 되겠죠? 땀브 꽈. 자, 여기서 타가 뭐였죠? 아까 당신이었잖아요. 당신이 안녕하세요 라고 할 때 다 센베노, 다 센베노. 자, 다시 한번 할까요? 땀브 꽈, 다 센베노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이름에다가 뭐 사람을 존경하면서 부를 때 시, 한국 사람들도 누구누구 시라고 할 때 그것처럼 꽈를 사람 이름에다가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뭐 좋은 아침입니다. 뭐 좋은 저녁입니다. 뭐 좋은 오후입니다. 라고 인사를 하잖아요. 몽골 사람들도 똑같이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같이 볼까요? 먼저 좋은 오후입니다. 라고 할 때 Өдрийн мэнд, өдрийн мэнд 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아침입니다. 사람마다 친구들한테 인사를 그렇게 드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안녕보다는 그냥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할 때 어떻게? Өглөөний мэнд, өглөөний мэнд. 자, 그러면 저녁에도 아침에도 인사했다가 일을 하고 바빠서 또 저녁에 다시 문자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좋은 저녁입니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Оройн мэнд, оройн мэнд 라고 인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